안녕하세요. 에젤과 함께하는 저의 삶을 소개합니다. 아침 여섯 시 삼십 분 하루 두세 분의 편지를 듣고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. 낮 열두 시 열방을 향한 선교한국 기도에 동참합니다. 매주 월요일 편지로 기도만 했던 선교사님들과 만나 삶을 듣고 궁금했던 것도 물어보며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합니다. 일주일 중 하루 세네 명의 에젤들과 만나 선교사님의 편지를 읽고 소리내어 기도합니다. 선교사님의 생일이 되면 카드를 써서 마음을 선물로 보냅니다. 오월 엠케이들에게 어린이날 선물을 보내야 할 시간입니다. 구월과 십이월 추석이면 고국의 향수를, 크리스마스에는 성탄절 선물을 만들어 보냅니다. 받고 즐거워할 선교사님들과 아이들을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즐겁습니다. 행복한 동행, 에젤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